아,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 네, 여기는 필리핀. 여기는 필리핀 중에 수산시장이에요. 수산시장에 와서 뭐 먹으려고, 어, 게나 맨날 필리핀 와서, 와서 먹었던 건데 한 오 년 만에 왔어요. 오 년 만에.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가 어, 엄청 복잡해요. 차도 다니고 한쪽은 어, 요렇게 이렇게 수산시장은 우리 옛날 수산시장 되는데 약간 틀려요. 근데 여기는 흥정해서 먹는 거예요. 흥정해서 뭐 작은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뭔지 모르겠어요. 저런 것도 있고, 음, 여기는 저런 거 먹어요. 저런 거.
I give you na lang total discount. If I order. I give you total discount. Lobster, ay, lobster. All ma, how many?
Alimanggo.
Oh, lobster. Okay, chicken, pizza price. Then,
여기가 한국 사람이 많이 오니까 한국말 되게 잘해요.
Vlogger, vlogger.
어, 한국 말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네, 이리저리 하는 것도 많고
Shout out.
되게 친하게 하잖아요.
Yo, we are in the Philippines.
어? 여기 이렇게 많습니다. 흥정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흥정하는 데서 여기 새우 있고.
아,
이렇게 흥정을 합니다. 어, 우리 수산시장 가서 흥정하지 않는데 여기는 딱 놓고 금액을 자기들 불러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 여기가 뭐 하냐면 좀 뭐라 해야 되지? 바가지 좀 많아져가지고 좀 그런데 그래도 이제 흥정해서 그거에 비해서 좀 먹, 먹어요. 같이. 네, 그렇게 먹고 있는데, 네, 그렇게 먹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네, 그래서 또 돌아다니면서 이제 수산시장이다 보니까 길은 좋지 않아요. 물이 언제나 많고. 그리고 여기가 좀 이리저리 여기가 마닐라 있을 때 이런 데가 좀 유명한 데라 그 지나가다 보면 한국 사람 엄청 많이 봐요. 어, 한국 사람 엄청 많이 먹고, 그리고 얘네들이 한국말을 되게 잘해요. 어, 그래서 잡아가려고. 어, 그런데 그렇지만 그래도 네, 저희는 흥정을 합니다.
Dalawang piraso. Mga isang kilo lang sis, dalawang piraso meron.
네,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어, 누가 들어오셨네? 네, 그래서 여기 흥정해서 먹고 있는 건데 지금 이런 식이 수산, 네, 관련된 거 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진짜 필리핀이에요. 여기 필리핀 수산시장이에요.
진짜 필리핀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필리핀 수산시장 그래가지고 차들이 있고 여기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수산시장이 하나씩 있어요. 우리 판매하는 곳에. 네, 안녕하세요, 콩지님. 네, 여기 진짜 필리핀입니다. 정말로 필리핀. 예, 여기서 이렇게 다 이거 하나 다 흥정하고 있는 흥정. 다니면서 흥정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저희 동서가 다니면서 어, 여기서는 영어도 쓰지만 따갈로그로 이제 이제 필리핀 어, 본토 말을 좀 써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다니면서 이제 하는데 오늘 먹으려고 게 먹으려고 게. 게 요- 이거 이 게가 이거 말고 좀 큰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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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 요리 다니고 있습니다. 네, 되게 맛있어요. 아, 중국설. 여기가 지금 중국으로 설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은 거래요. 원래 왔을 때 사람 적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 왔는데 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지금 겹쳤대요. 중국 설하고 같이. 어, 그래서. 아, 눈팅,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길게는 못해요. 이게 막 돌아다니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들어가고 해야 돼서. 그래서 잠깐 수산시장 보여드리고, 어, 그리고 내일 제가 아침에, 어, 저기 바탕가스, 뭐, 민도로로 돌아갑니다. 거기 들어가서 이제 화이트비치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또 방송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로밍으로 데이터 로밍을 해놨어요. 그래서 방송을 할 수 있게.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서, 어, 외국에서 방송하는 빠마리, 네, 필리핀. 네, 그래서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끊기지 않도록 여기 있는 데이터를 잘, 예, 그 통신사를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다니면서 계속 흥정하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 먹을 거, 뭐, 새우나 아니면 뭐, 뭐, 여기 게나 이런 거를 계속 다니면서 흥정을 해가지고 좀 괜찮은 걸로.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여기서 뭐 저것도 있어. 랍스타도 먹을 수 있고요. 되게 많아요. 물론 우리하고 좀 틀리게 좀 여기는 다른 게 먹는 게 랍스타도 있어요. 랍스타도. 청해주는 랍스타. 이, 이걸로 먹으려고 하는 이 게를. 요 게. 우리가 이거 거기에 왔나? 정글의 법칙 이런 데서요. 봤던 거. 네, 이렇게 해서 똑같아요. 좀 있으면. 네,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고, 뭐 바지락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어, 똑같이 새우도 있는데, 이제 다른 데에서 먹는 거랑 수산시장 와서 먹는 거랑 또 맛이 틀리고, 음식 자체가 한국 음식이 아니라 한국 음식이 아니라 여기 필리핀 음식이 좀 맞춰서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와서 먹거든요. 그래서 오 년 만에 왔어요, 필리핀 여기를. 왜냐 지금껏 못 먹었거든요. 너무 좀 힘들어서. 뭐냐면은 코로나 터지고 이러면서 올, 올 수가 없어가지고 좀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를 안 거치고 갈 수 없어서, 네, 지금 그래서 여기 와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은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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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품이라고 있거든요. 오션베이라고 해가지고 요, 요 건물에 일 층 이 건물 요거 안에서 먹습니다. 요리를 여기서 이 수산물을 사서 이 식당에 가서 줘서 어떻게 요리해 주세요 하면은 그걸 가지고 요리를 해줘요. 그러면 그거 먹는 거예요. 우리 수산시장에 가서 이제 식당 가서 가지고 매운탕 먹는 것이 똑같아요. 어, 그리고 근데 여기가 코로나가 심해, 코로나가 있는데도 마스크를 잘 써, 우리나라보다. 어, 여기 다 얼마큼 마스크 쓰고 있는 대부분 한국 사람들 제일 많아요. 여기 랍스타,
어.
랍스타, 랍스타 보여주네.
어. 랍스타.
랍스타 보여줘요.
어, 사랑고.
Good, good, good.
사랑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 저희한테 좋은 거를 보여줘가지고 먹으라고 계속 흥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먹고 있는, 먹으려고 우리 고르고 있는 거고. 네, 그래서 바지락도 있고 랍스타도 있고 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이걸로 요리를 해 먹는데 지금 먹는 거. 그래서 저는 여기는 이것도 이게 그 게 꽃게로 요리를 해서 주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있는데 먹고 하니까 네, 되게 좋고, 어, 여기는 한국 사람 많이 오긴 했는데 여기가 좀 바가지를 씌우는 이런 경향이 너무 많아서 조심히 잘 다니고, 여기가 여기, 여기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거지도 많아요. 장난 여긴 똑같아. 장난 같지 않고 매번 똑같아. 오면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필리핀 사람들도 많이 오고, 어, 한국 사람 외국인도 많이 오고. 근데 오늘은 중국 설하고 우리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중국 사람들 여기 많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많아, 중국 사람까지도. 그래서 사람이 평소보다 더 많아 지금. 복잡하고. 그리고 여기가 요거 주변이 필리핀이 요 주변이 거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끔마다 지나가서 막 돈도 달라고 하는 데도 있고 막 훔쳐가는 데도 있고 되게 조심해야 돼요. 여기 다닐 때 뭐 물건 같은 거 어, 많이 갖고 다니면 대부분 놓고 간편하게 갖고 다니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렇게 잘 보관하셔야 되고요. 이거 흥정하고 있어 지금. 더 달라고. 더 싸게 달라고.
저기서 이제 그림을 저기 저요. 저기 저렇게. 저기서 무게를 재면 이제 저거를 이제 금액을 하는 거고. 이거야. 나 찍고 있는데 더 주지. 이거 찍고 있는데 또 더 주라고. 방송 끄고 방송으로 하고 있다고.
Ah, sabes.
이거 이거 코리아 방 코리아가 나가.
Ah, Korea, vlogger.
코리아 다 나가는 거야.
Lagi ka dito, lagi ka dito.
다 나가는 거야.
Hello! Tayo tayo, tayo tayo.
더 달라 했어요.
여기 치킨이요. 다리비 먹어?
우리 방 내가 한국에 방문한다고 얘기해서 더 달라 했어요.
Hey!
네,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서 이제 식당에 가서 요리를 할 거예요.
Wow,
여기는 또 쭈꾸미 되게 작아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고.
어.
와, 얘 솜씨가 팔천
Kilo. Shut up.
랍스타.
Okay, four kilo.
와.
Kilo nine fifty.
이, 이거 뭐, 뭐, 우리, 이거, 여기, 여기는 이제, 이제 이런 생선들도 있고요. 근데 생선들은 잘 안 먹고, 이런, 어, 새우나 아니면 오징어, 가리비 이런 걸로 좀 음식을 많이 해 먹어요, 저희는. 왜냐면 한번 먹어, 옛 먹어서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많이 먹어요.
Sansin pa, tingin, sansin mo. Sansin mo na rin.
흥정, 지금 흥정하는 중.
Sansin mo nga, sansin pa, tingin, sansin mo na lang.
Gingo, palde ah, palde
Taas na talaga ngayon. Taas na talaga hanggang February pa yan, hanggang next year pa.
Ah, three kilo.
Lahat malaki, di ba?
Kilo.
Oh, grabe ka naman. Panahon pa ni Kupong-Kupong yan eh.
Ah, man, man ison.
아!
Yan. Diba?
아! 아!
Ti, ti, ti paro.
Yan, gas. Tatlo kayo eh. Yan.
흥정하고 있어요. 이걸 흥정을 해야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 되게 비싸게 부르거든요. 다른 것보다도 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되게 다운시키는 거예요. 좀 해달라고.
Receipt, ah, receipt, receipt.
그래서 뭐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금액을 좀 다운하고, 제가 한국에 방문 나가니까 다운시켜달라고 했거든요.
Ay, ay. Alimango.
어, 지금 쓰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흥정을 하는 거예요.
Ah, three eight.
근데 저기 해산물이 되게 다 살아있는 것들이라 되게 신선합니다. 여기가 되게 복잡하긴 해요. 근데, 근데 여기도 큰 데가 있고 작은 데가 있고 하긴 한데, 네, 여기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여기 요리가, 여, 여기가 우리 동서가 한번 몇 번 와가지고 소개해 곳인데 되게 맛있게 잘 먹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 오늘 여기 먹고 내일은 아침 일찍 어 바탕가스 민도로 쪽으로 이제 배를 타고서 화이트비치 쪽으로 타고 들어갑니다. 차를 한 두 시간 정도 운전하고 그리고 배를 타고 들어가서 이제 화이트비치에서 이제 한 이박 삼 일 정도 네, 놀다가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하고 어, 사람들이 지금 이제 차가 좀 밀린 차들이 좀 빠졌어요. 면 밀린 차들이 좀 빠졌어요. 꽉 차있던 차들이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사요. 다 쭉쭉쭉 다니면서 이렇게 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야시장 같죠? 네, 야시장. 그 여기가 필리핀이 한국 시간보다 한 시간이 느려요. 어, 지금 여섯 시 십이 분이니까 한국은 일곱 시 십이 분. 한 일곱 시쯤 됐어요, 여기. 한국은. 여기는 지금 필리핀은 여섯 시 십이 분이에요. 네, 그래서 어, 시차는 크게 차이가 안 나가지고, 어, 한 시간 차이라 크게 못 느끼고요. 네, 저렇게 산 것, 산 것들을 이제 식당에 가져가서 요리를 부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이 길진 않아요. 수산시장 막 많이 돌아지진 않거든요. 왜냐면 저기부터 네, 쭉 웬만큼 있고 저 뒤편에 있는데 저 뒤편까지 가지 않습니다. 저쪽은 또 식당이 또 엄청 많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 중에서 여기 괜찮아서 하고 여기 오면 이렇게 와요. 여기 식당에서 여기에다가 어, 요리한 이 산 거를 여기 입구 쪽에다가 얘기를 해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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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얼마 샀다 를 체크를 해요. 그리고서 왜냐면 식당에서 우리 요리한 거를 무게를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체크를 합니다. 그거를 체크를 해서 그리고 안에 요리해서 여기 입구에다가 무슨 요리 무슨 요리 해달라고 하면 그 요리에 맞춰서 요리를 해줘요. 그럼 저희는 앉아있다가 그걸 먹는 거죠. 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식당도 어, 우리나라 식당보다는 좀 더 질적으로는 뭐 위생적으로는 좀 다운이죠, 여기가. 어, 그렇지만 그래도, 네, 그래도 뭐 필리핀 왔으니까 그 정도 정도는. 그러니까 다른 세부나 보라카이 이런 필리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 마닐라인데 마닐라 중에 수도 쪽에서 있는 그쪽이라서 네, 그런 곳으로 온 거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왔던 처음 해외에 나온 그 아이가 있는데 깜짝 놀랐대요. 시골집 할머니 집에 가는 줄 알고 집이 예, 길이. 그런데 아, 그래도 뭐 옛날보다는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저 왔을 때 오 년 전보다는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건물도 더 좋아지고 이제 좀 발전을 조금씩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크게 발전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방, 한국 방송 나간다고 얘기하니까 엄청 좋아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도 요리 하나 이런 것들 흥정은 또 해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는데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어, 이제 들어가서 저희는 기다렸다가 음식이 들어오면 또 그거 먹고, 네, 이제 먹고서 이야기하고 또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차가 많이 들어오네. 진짜 차에 타 있는 사람들 얼굴을 보면 한국 사람보다는 좀 더 중국 사람들, 네, 얼굴 성, 성이, 네, 아시아인들, 여기 필리핀 아시아인들이 엄청 많이 와요. 아, 우리 한국 사람도 그렇지 일본 사람도 있지만, 근데 여기에 중국 사람도 되게 엄청 많거든요. 여기 주변에 건물들이 막 중국 사람들이 이제 땅을 사가지고 건물 짓는 사람 되게 많대요. 네, 그렇게 되게 많대요. 그러니까 그런 데 많다고 하니까 막 아시, 여기 오시면 아시안 사람들 꽤 많이 볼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흥정은 다 있고 여기 수산시장 길게 보여줄 수 있는 거리가 안 돼요. 여기가 생각보다 짧아서 저기 보여서 여기 입구에서 이렇게 오는 거리인데 저 입구까지는 가지 않고 식당 근처에 몇 군데를 돌아서 흥정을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 금액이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 만져서 흥정을 해서 가격을 다운시켜서 이제 음식을 먹는 거예요. 네, 이제 흥정 다 했으니까 저도 이제 들어가서 음식을 대기하고, 어, 음식은 제가 방송 못해도 사진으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저는 방송을 해서 음식을 보여주고 싶은데, 어, 우리 같이 온 사람들 중에 방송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찍어 찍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사진 한번 또 페이스북하고 이런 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날씨예요. 근데 약간 선, 어, 지금이, 어, 약간 따지면 한국 따지면 약간 겨울 날씨에 속하는데 기상이유 때문에 지금 여기가 좀 날씨가 이상하대요. 원래 요맘때 비도 안 와야 되는데 비도 자주 오고 지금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가 십이월부터 이월 달까지, 우리나라 이월, 삼월 달까지 원래 비가 적게 오는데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자주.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어, 어, 우리나라보다는 따뜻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따뜻해서.
네, 한국에 있으면 죽었을 건데. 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수산물 시장에 관련된 어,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기대하세요. 내일은 화이트비치, 화이트비치 가서 어, 리조트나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